Do you know who? Yes. 독감 말고 유행하는 게 하나 있죠.
엔시티?
김정우?
아, 아깝다, 아까웠다. 맞출 수 있었는데. 아. 여러분 진짜로 미리 얘기하지만 정말 독감 같은 또 정우 형의 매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 한 번, 한 번 스며들면 전파시키는 남자.
맞아요. 링거로도 안 돼요, 여러분.
맞아요.
지금 몇 년째 지금 계속 어? 인기 우리 우리 사이에 정말 같이 있어도 절대 심심하지 않은 정말 캐릭터가 충만한 정말 기대할 수 있는 그런 개인기와 끼가 충만한 그런 캐릭터 정우 형이라고 생각합니다.
형도 사실 정우가 그 숨, 숨진 또라고 숨겨진 진짜 또라이.
네. 어.
너가 오늘 그 오프닝 인터뷰야. 그 처음 너 오늘 너 칠 년차 가수야.
이게
그, 그 그거 그 들어갔어.
음.
칠 년차 가수 너 몸속으로 들어갔어. 뚜르르 들어갔어.
실.
너 칠 년차 가수야 이제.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형 이제 칠 년차 가세요.
자, 이제 너 소개시켜줄게. 어, 자, 오늘의 오프닝 인터뷰 칠 년차 슈퍼 댄싱 가수 김정우
인사 부탁드릴게요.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칠 년차 칠정우입니다.
어, 괜찮았어, 괜찮았어.
네, 그, 어, 네, 바로 해줘야지.
어, 잘한다.
마크 질문.
나 어떻게 나. 또 모든 곡에는 포인트 안무가 있기 때문에 이번 포인트 안무 혹시 있나요?
응.
아, 네, 있습니다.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뭐야, 나 맞았어. 나 방금 맞았어. 나 방금, 나 방금 맞았어.
자, 이제 칠 년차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너 이제 데뷔 일, 일, 이 주차인가 이제?
그래서 그래서
이 주차 김정우로 다시 돌아왔어.
아, 똑같아.
안녕하세요.
어, 좋다, 좋다.
아오. 몇 학년이에요?
<laughs> 오 학년이에요.
<laughs> 초등학교 오 학년?
네, 고등학교 오 학년.
이렇게만 찍을게.
사랑해요.
안녕.
진짜 사랑한다고. 뭐야?
어, 어, 지금 잠깐만요. 학교가 붙었어요. 뭐, 뭐, 뭐.
야, 정우는 혼자 다른 학교인데?
그 너네 <laughs> 지금 여긴 우리 거리야.
급식 좀 많이 먹었나 본데.
너 급식 때 뭐 나왔는데?
볶음면 나와 너네?
스파게티 몰라?
너네 뽀로로 케이크 나와? 고등학교 삼 학년이니까 잘 기억해둬.
좀 셌어.
무슨 고등학교라고요?
고등학교
왜 고등학교요?
김정우야, 잘 기억해두길 바래.
네, 초대해 주시죠. Hello, I'm Jack. 짝짝이. 아, 끝인가요? 끝인가요? 개인기 없어요, 개인기. 한 분씩 보여주시죠, 개인기. 네, 여기까지. Hey Miami! Listen carefully. This, check it out. Yo. Are you ready? I'm ready! Oh, sorry. 사월 이십팔 일 기대해. Please. 저 지금 매우 흥분했으니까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세요. 고마워요. Listen carefully, please. R O F L? Is it true?
Yes!
Okie dokie.
오케이, 오케이.
What's up, Mammy? 에이에스에이피. 북미 투어. 뭐야? 왜 이래? What happened? Hey. Hey.
What, what happened?
Hey.
Yo, What happened?
Are you crazy? Oh my god. 여러분, 이거 아세요?
후진하는 남자?
여러분, 후진 후진 지금 후진 중이에요. 여기 포인트는 뭐냐면 그 이거 주차권 있어야 돼. 어때요? 설레죠? 여러분 설레죠?
설레저를.
여러분 여러분 설레죠? 솔직히 설레 솔직히 설레죠?
이상 무면허 김정우였습니다.
Yeah, let me introduce myself.
오케이.
My name is Jungwoo Kim. Everybody, 준비됐어? Ready?
오케이, 준비됐어, ready.
Hi, hello, 안녕.
뭐야 이거 뭐야? 뭐 이거 뭔 소리야? 오케이.
B B S my diamonds, I'm a shine. Yeah, yeah, yeah. B B S my diamonds, I don't need light to shine. B B S my diamonds, I don't need light to shine. Peace and scream. A S A P.
The member with the best hair.
Are you happy to have that title?
Uh, potato?
Did he just say potato?
Are you happy to?
Are you happy to win the title? Potato?
Oh, happy. 출근 남자.
뽀뽀한다, 뽀뽀한다.
이 번, 오케이. 오케이, 삼 번. 음. 사 번.
여기 있네.
S S S S 빨리 빨리 안 해. 속도가 생기네 이게. 자.
누구야? 엄마 나야.
가만 있어. 엄마 말 들어. 벗어주세요. 아, 안 돼, 지금 안 돼. 광고 모델 들어올 때까지 안 된다고. 모발 모발 내가 해야 된다고. 두 개 사면 하나가 공짜. 별이 다섯 개.
순간에 우리 우리를 언제나 이렇게 together forever. What's your name is D.
한번 보여주세요.
너의 이름이 뭐야?
너의 이름.
아니 표정까지.
근데 이제 진짜 야, 잠깐 잠깐, 나 집중할게 지금. 오케이.
오케이. 청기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좌우로 갔다가 그냥 옆으로 갔다가 내려. 홍기 갔다가 좌우로 갔다가 그냥 대각선으로 찔렀다가 홍기 내렸다가 청기 내렸다가 그냥 다 좌우로 이렇게 내렸다가 홍기 올려. 청기 올리는 척 하면서 좌우로 갔다가 왔다가 왔다리 갔다리 오락가락 갔다가 젓가락 갔다가 갔다가 홍기 내려.
진짜 아셔야 될 게 정우 형 또 프리스타일이 장난 아니거든요, 여러분. 아. 사실 멘트, 멘트는 또 정우 형인데 이게 멘트나 뭐 삼행시나 뭐 이런 프리스타일은 다 정우 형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캡처 타임.
찰칵.
뽑아줄까?
아, 캡처 타임.
아니, 뽑아, 아, 얼굴이 안
캡처 타임.
케이크 한번.
잠깐만요. 프랑켄슈타인. 캡처 타임. 뉴욕 타임스.
오, 역시.
이것이 바로 라임. 모카 카라멜, 산타모니카. 산타모니카. 너는 무슨 차? 타. 너는 무슨 카? 나는 스포츠카. 너는 그리고
정우 형은 연습생 때부터 좀 잘했어요.
아이폰, 맥도날드.
아이폰 일레븐.
아이폰 mac and cheese. 아이폰 맥너겟.
일단 귀엽고요.
귀엽고요.
안녕하세요. 요번에 일일칠 합류하게 된 정우, 정우라고 합니다. 정우, 정우라고 합니다.
방금 풋소리 났는데요.
모션이 정우입니다 했는데 정우입니다. 이런 풋풋함. 아, 정우가 왜 들어왔는지 알겠네. 어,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또 보고 싶다.
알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일이칠 합류하게 된 새싹 청순 요정 정우입니다. 정우입니다.
뭐야 뭐야?
오렌지. 정우가 열심히 할 거예요. 더 열심히 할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 우리 형들 많이 사랑해 주세요. 우리 멤버들 너무나 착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앞으로 정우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기대 많이 해주세요.
뭐야? 한마디 해주시죠.
아이.
오케이, 컷. 네, 나온 것 같아요. 수고하셨습니다.
정우도 뭐 흘렸거든요. 뭐 흘렸는지 아세요?
사랑스러움.
귀여움.
아.
어, 뭐야? 빼꼼.
아, 귀여워, 귀여워.
뿅용아, 나 오늘 컴퓨터 사주기로 했잖아. 왜 안 사주는 거야? 나 기다리고 있는데. 언제 사줄 거야? 빨리 사줘. 나 데스크탑 필요해.
너무 세잖아, 솔직히.
꽃받침엔 윙크.
아까 정우가 그거 그건가? 아, 다른 그건가?
예, 전문 분야 아니야?
그러면 한, 한 다섯 포즈 해줘.
청순 버전으로. 좋아, 좋아.
오. 어, 진짜 가끔 무서워. 윙크 어디 갔어, 윙크?
오. 진짜 잘한다.
괜찮나요? 어떻게 좀 잘 나왔나요?
좋았습니다.
더, 더, 더 해줘, 더 해줘.
잘했어.
좀, 좀 신박한 거 없나? 뭐.
어? 신박한 거?
윙크, 윙크. 오케이.
저거 유타.
저거 진짜 잘해.
기대합니다, 우리.
하뚜?
오, 꽈배기.
어. 윙크.
노래도 잘하고.
만나고 이 도시는 눈부시게 빛나 어디든.
언제까지라도 같은 곳을 바라봐.
진성인지 가성인지 알 수 없는 이 예쁜 목소리 좋아요.
I'm on a boat. 눈에 보이는 사방이 바다야. I'm on a boat. 눈에 보이는 사방이 바다야. Just keep breathing and breathing and breathing and breathing. I wanna keep, keep on breathing. 복잡해 틈만 나면 바뀌는 게 관둘래 이놈의 정보화 시대. 많이 잘못됐어. 요즘은 않는 게 더 괴로운 것 같은데.
가면 갈수록 너무 어려워. 나만 이런 건지. 클럽 말고 뭐 영화 말고 뭐 나도 결국 동네. 내 맘엔 구멍이 있어. 그거 말로 더 못 채우는 것. 난 지금 가라앉는 중인걸. 네모난 바닷속에서. 문제야 문제. 온 세상 속에 똑같은 사랑 노래가 와닿지 못해. 나의 맘속에 생각이 너무 많네.
Just give it, give it, give it, 기분 내킨 대로 좀 더 closer, closer, closer 믿고 다가서줘. Baby, you should know I won't let you go. I'll show you the world if you say so. 너의 이름이 뭐야 너. 너와 함께 할 수 있다면 매일 아침 눈 뜨는
그리고 정말 춤도 잘 추고.
It's the Swizz beat, let the drums go. If she's iffy, let the drugs go. If she's simply double cup toast, I gun for, pull a hundos, let the love go. Where's the up, bro? What the f though? Where the love go? Five, four, three, two, I let one go.
자, 유호정, 네, 아주 좋아요. 네, 엉덩이 흔들고 있어요.
아,
네, 골반도 흔들고 있어요. 네, 더, 더 놀아주세요. 더 놀아주세요.
아, 이거.
네, 그리고 저렇게 비율이 완벽합니다. 일어나 주세요.
일어나세요. 어우,
정말 완벽한 비율.
완벽 비율.
팔등신을 넘어가는 저 구등신의 비율과 저렇게 귀여운 얼굴, 그리고 저렇게 독특한 헤어스타일도 소화할 수 있는 소화력.
어머나, 어우.
야. 얼굴도 잘생겼고 못하는 게 없는 만능 엔터테이너.
좋아 좋아 좋아. 자세 좋.
별 없는 밤 하늘 아래 불꽃놀이가 돼줘 너무 no pain.
이 도시와 다시.
It's been a while.
끝났다.